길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무슨 노래를 듣는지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건대 입구 역편에 이어서 건국대학교 안으로 들어와 진행해보았습니다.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테일러 스위프트의 August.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지금 하현상 어떤 이의 편지 듣고 있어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지금 사랑인가요?
아, 아, 이 노래 대박.
네, 듣고
안녕하세요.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세븐틴 아주 나이스.
오, 대박. 아주 nice 하신데요? 무슨 노래 가장 좋아하세요?
아, 미안해요. 한국어.
아, What song are you listening? 아니지. What's your favorite song?
아, 아 몰라요. 아, 아마도 조니 미첼 A Case of You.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어, 한요한의 Control C Control V.
어, 혹시 사투리?
어, 맞아요.
어, <laughs> 어, 지방이 어디세요?
저 대구 옆에 경산이라고.
아,
아, 티가 나나요?
네.
아, 진짜요?
방금 아, 진짜요?
아, 서울말 쓰려고.
아, 진짜요? 아. 안녕하세요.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이거 투애니원 Ugly.
헐, 대박. 혹시 저기요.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이거 제레미 주커의 Honest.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이거 <laughs> 트레이드 L 고등 래퍼.
아, 고등 아, 대박.
네. 네. 네.
혹시 일본 분이세요?
아, 네, 맞아요.
아, 진짜요?
네.
한국어 너무 잘하세요.
<laughs>
아, 지금 한국어 공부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What song are you listening to?
Uh, something German. Uh, German rap, yeah. <laughs> Doggy.
오, you are German?
Yeah, Doggy is
오, 오, I know. Guten Tag.
Yeah, <laughs> yeah. Hallo, guten Tag.
어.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어, 어, 그라데이션 십 센티미터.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The Weeknd, A Lonely Night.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저 노래 안 듣고 있어요.
그리고 좋아하시는 곡 혹시 한 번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저 Don't For Me 좋아해요.
덤벌미요?
네.
혹시 누구 노래?
찰리 푸스.
아, 찰리.
For you, baby. Die for you, baby. Cry for you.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네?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팟캐스트.
어, 팟캐스트 어떤 거 혹시 들으세요?
저 야구.
야구 팟캐스트.
Talking baseball. My name is John Boy. My good friend and co-host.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저 플레이리스트 듣고 있는데.
지금 가장 좋아하시는 곡 하나만, 한 곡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laughs> 저 카더가든 나무요.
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지금 가장 좋아하시는 곡 한 곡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있지 노래를 좋아해요.
아, 있지.
네.
있지 노래 어떤 거 가장 좋아하세요?
저는 그 Wanna Be라는 노래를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세븐틴 바람개비 듣고 있어요.
진짜 세븐틴 평상시에 좋아하세요?
네.
아, 진짜 누구 좋아하세요?
저 도겸이요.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네? 아, 질문을 못 들었어요.
아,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유튜브 보고 있어요.
아, 진짜요? 어떤 거 보고 계세요?
샹마이웨이라고 그 성수에서 활동하시는 유튜버 분이 있는데 패션 관련된.
오, 네. 아, 대박. 평상시 패션에 관심 많으세요?
네, 이거 새로 산 거 처음 입어요.
아, <laughs> 대박. 혹시 좋아하시는 곡도 한 곡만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노래요?
네.
정은지의 어떤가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외국인데 괜찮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그 로살리아라고 스페인 가수예요.
네.
위켄드랑 같이 이제 협업을 했거든요.
아, 이, 아, 이 곡이요?
네.
혹시 제목이 어떻게 돼요?
La Fama라고.
네. 오, 오, 굉장히 <laughs> 그림이.
어. 그렇죠.
아, 혹시 이거 한번 여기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화면에?
그렇죠. 노래. 그래서 처음에 좀 보여드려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상 모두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제 영상도 재밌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Enemy 그 Imagine Dragon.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Way Back Home.
아, Way Back Home.
숀의 Way Back Home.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찰리 푸스의 That's Hilarious 듣고
네. 아, 진짜요?
You need me so badly, it can't be serious. That's hilariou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지금 그 Silver Scrapes라고 그 리그 오브 레전드에 나오는 노래.
네. 아, 진짜요? What song are you listening to?
아, 지금 갓세븐 Lullaby.
갓세븐 누구 좋아하세요?
아, 제이비.
아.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카니예 웨스트의 Everything We Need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듣고 있는데.
아, 진짜요? 그럼 평상시 좋아하시는 곡 있으세요?
네. 어, 저 밤하늘의 별을 좋아해요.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네. 아, 지금이요?
네.
어, 그 서동현의 밴쿠버 듣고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셀레나 고메즈 Back to You.
I know I'd go back to you.
안녕하세요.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서울밤 어반자카파트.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박효신의 좋은 사람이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지금요?
네.
나상현 밴드의 팔팔. 나상현 밴드의 팔팔이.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미 이천 미인.
다시 사랑한다 해도 다른 누군가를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네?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어, 저 어, 점수 이별 듣고 있어요.
네.
우원재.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가장 좋아하시는 곡 있나요?
저는 뉴진스.
아, 뉴진스.
아, 뉴진스. 아, 아, 저는 쿠키.
뉴진스 어떤 거 가장 좋아하세요? 쿠키.
저는 요즘 비욘세 새 앨범.
대박.
아, Five Seconds of Summer.
호주에서 어, 호주 밴드.
아, 호주 밴드예요?
네.
진짜요?
저 아웃캐스트도 좋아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사랑의 바보요.
어, 누구 노래예요 혹시?
더너츠.
아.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기에 그걸로.
안녕하세요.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넬의 Good Night 듣고 있어요.
네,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전화하고 있어요.
여러분, 건국대학교 편 모두 재밌게 보셨나요? 아직 나오지 않은 노래나 장소가 있다면 댓글창에 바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